안녕하세요. 광활하고 신비로운 땅 알래스카에서 펼쳐지는 인간과 동물의 특별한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알래스카는 단순히 아름다운 풍경을 가진 곳이 아니라 자연의 법칙이 살아 숨쉬고 인간과 야생 동물들이 때로는 조화롭게, 때로는 갈등하며 살아가는 역동적인 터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알래스카 주민들과 동물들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으며 어떤 새로운 도전과 노력이 이어지고 있는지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최근의 중요한 동향들을 중심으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알래스카의 자연은 그 어떤 곳보다 강력하고 원시적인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아름다움 뒤에는 인간의 활동과 기후 변화라는 거대한 압력이 존재하며 이는 알래스카 생태계와 그 속에서 살아가는 생명체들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알래스카 주민과 동물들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은 전 지구적인 환경 문제와 지속 가능한 공존을 위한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선 야생동물 보호구역과 관련된 정책 변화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알래스카에서는 야생동물 보호를 둘러싼 뜨거운 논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북극 지역의 야생동물 보호를 강화하려는 움직임과 이를 반대하는 개발 논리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최근 바이든 행정부는 북극 국립야생동물보호구역 에이엔더블유알과 알래스카 국립석유보호구역 엔피알 에이 내 특정 지역을 보호구역으로 지정하며 야생동물 보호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이는 알래스카의 취약한 생태계를 보호하고 그곳에 서식하는 수많은 생명체들의 안식처를 보존하려는 중요한 조치로 평가됩니다. 이러한 조치는 단순히 환경 보호의 측면을 넘어섭니다. 알래스카의 광대한 북극 지역은 전 세계적으로도 매우 특별하고 중요한 생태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북극곰, 순록, 다양한 철새들이 이곳을 삶의 터전으로 삼고 있으며 이들의 생존은 북극 생태계 전체의 건강과 직결됩니다. 따라서 보호구역 지정은 이들 야생 동물들의 서식지를 보전하고 생물 다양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모든 이들이 이러한 보호 조치에 동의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전 트럼프 행정부는 이러한 보호구역을 해제하고 석유 및 가스 채굴을 허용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이는 에너지 안보와 경제적 이익을 우선시하는 관점에서 비롯된 것으로 환경단체와 일부 원주민들의 강력한 반발에 직면했습니다. 이러한 개발과 보전 사이의 갈등은 알래스카의 오랜 숙제이자 현재 진행형인 문제입니다. 원주민들은 이 논쟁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알래스카 원주민들은 수천 년 동안 이 땅에서 살아오며 야생동물과 깊은 유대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그들에게 야생동물은 단순히 자원이 아니라 전통적인 생활 방식과 생계 유지에 필수적인 존재이자 정신적, 문화적 유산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많은 원주민 단체들이 야생동물 보호에 깊이 관여하며 환경 보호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일부 원주민 단체들은 에너지 개발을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와 고용 창출을 기대하며 개발을 지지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이해관계는 알래스카의 환경정책 결정 과정을 더욱 복잡하게 만듭니다. 환경단체들은 북극 보호구역에서의 시추가 생태계를 파괴하고 기후변화를 더욱 악화시킬 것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이들은 알래스카의 야생 서식지가 한번 훼손되면 되돌릴 수 없으며 이는 전 세계적인 기후 위기를 더욱 심화시킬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처럼 알래스카의 야생 동물 보호구역을 둘러싼 논쟁은 환경, 경제, 문화적 가치가 복잡하게 얽혀있는 다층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야생 동물과 주민 간의 갈등 및 공존의 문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래스카에서는 인간의 활동과 야생 동물의 삶이 불가피하게 겹치면서 다양한 갈등과 공존의 사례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석유 및 가스 개발, 도로 건설과 같은 인간 활동은 야생 동물의 서식지를 파괴하고 그들의 이동 경로를 차단하여 동물들에게 심각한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엠블러 도로 프로젝트는 생태보호구역을 침범하여 철새와 다른 야생 동물들에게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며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도로 건설은 단지 물리적인 서식지 파괴를 넘어섭니다. 도로를 따라 확장되는 인간의 영역은 야생 동물에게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로드킬의 위험을 증가시키며 질병의 전파 가능성을 높이는 등 여러 부작용을 낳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야생 동물 개체군의 감소와 생태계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인간과 야생 동물의 안전한 공존을 위한 기술적인 노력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에프엘아이알, 즉 전방 감시 적외선 기술의 활용을 들 수 있습니다. 안개나 어둠 속에서 야생 동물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에프엘아이알 기술은 매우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이 기술은 야생 동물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주민들에게 경고하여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곰이나 늑대와 같은 대형 포식 동물이 주거지역 근처에 나타났을 때 에프엘아이알 시스템은 이를 감지하여 주민들에게 즉각적으로 알림을 제공하고 필요시 당국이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은 인간의 안전을 확보함과 동시에 야생 동물과의 불필요한 충돌을 줄여 공존의 가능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알래스카 생태계에 가장 광범위하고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한 기온 상승은 알래스카의 취약한 생태계를 송두리째 흔들고 있습니다. 빙하가 후퇴하고 영구 동토층이 녹아 땅이 가라앉으며 해수 온도가 상승하는 등 전례 없는 속도로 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격한 환경 변화는 북극곰, 해달, 순록 등 알래스카의 상징적인 야생 동물들의 생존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북극곰은 기후 변화의 가장 대표적인 희생양 중 하나입니다. 해빙 면적 감소는 북극곰의 주요 사냥터이자 이동 통로를 없애고 있으며 이는 북극곰의 먹이 활동과 번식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해달 역시 해수온도 상승과 해양 생태계 변화로 인해 먹이 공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순록은 영구 동토층의 변화와 식생 변화로 인해 이주 경로와 먹이원 확보에 어려움을 겪는 등 모든 야생 동물들이 기후 변화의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기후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일부 종들은 멸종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극과 아북극 지역의 생물 다양성은 기후 변화에 매우 취약하며 이러한 지역의 야생 동물 보호는 전 지구적인 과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북극곰의 생존을 위한 국제적인 노력은 이러한 위기의식을 반영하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북극곰 서식지 보존, 먹이원 확보를 위한 연구, 그리고 불법 사냥 방지를 위한 노력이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후변화의 영향은 단순히 개별 종의 생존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알래스카 전체 생태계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먹이사슬 전체에 영향을 미치며 결국은 인간의 삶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해양 생태계의 변화는 어업에 종사하는 주민들의 생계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으며 영구 동토층 융해는 도로, 건물 등 인프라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후 변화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과 야생 동물 보호 노력은 알래스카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필수적입니다. 이는 탄소 배출량 감소와 같은 전 지구적인 노력뿐만 아니라 알래스카 내에서 야생 동물 서식지 보존, 기후 변화 적응 연구, 그리고 생태계 모니터링 강화와 같은 구체적인 행동을 요구합니다. 다음으로 동물 구조 및 보호 활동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알래스카에서는 어미를 잃거나 부상을 입은 야생 동물들을 구조하고 치료하며 보호하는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단순한 동정심을 넘어 생물 다양성 보전과 생태계 건강 유지에 중요한 기여를 합니다. 알래스카 야생동물보호센터는 이러한 활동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부상당한 곰, 순록, 여우 등 다양한 야생동물들을 치료하고 재활 훈련을 시켜 야생으로 돌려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센터는 전문 수의사와 자원봉사자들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운영되며 알래스카의 야생 동물을 보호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는 알래스카 셀도비아에서 어미를 잃은 새끼 해달이 구조되어 시카고의 SEALIFE 구조센터로 이송되어 보살핌을 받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 새끼 해달은 어미를 잃은 채 홀로 떠다니다 발견되었으며 알래스카 주민과 구조대가 신속하게 협력하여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는 알래스카 주민들이 야생동물 보호에 얼마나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을 위해 기꺼이 노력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새끼 해달은 매우 취약하여 어미의 보살핌 없이는 생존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구조된 새끼 해달은 전문적인 치료와 보살핌을 받으며 건강을 회복하고 향후 야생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거나 야생 적응이 어렵다고 판단될 경우 안전한 보호시설에서 평생을 지낼 수 있도록 조치됩니다. 이러한 개별적인 동물 구조 활동은 각 생명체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야생 동물 보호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알래스카에는 알래스카 야생 동물 보호센터 외에도 다양한 야생 동물 보호시설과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들 시설은 교육 프로그램, 연구활동, 그리고 야생 동물 보호 활동을 통해 알래스카의 생태계를 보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일부 센터에서는 학생들이나 일반 대중을 대상으로 야생 동물 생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자연 보호의 중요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또한 야생 동물 개체수 모니터링, 서식지 연구, 그리고 질병 연구와 같은 과학적인 연구 활동을 통해 야생 동물 보호를 위한 효과적인 전략을 수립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알래스카에서의 동물 구조 및 보호 활동은 단순한 구호 활동을 넘어 지속 가능한 생태계 보전을 위한 장기적인 노력의 일환으로 이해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동향에 대해 간략히 짚어보겠습니다. 알래스카는 그 넓은 지역적 특성과 야생 동물과의 빈번한 접촉 가능성 때문에 반려동물 관리에 대한 특별한 고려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웹 검색 결과에서는 알래스카 주민의 반려동물 관련 최신 동향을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정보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다만 알래스카와 같은 야생이 풍부한 지역에서는 반려동물을 산책시킬 때 야생동물과의 충돌을 피하기 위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며 광견병 예방 접종과 같은 방역 조치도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알래스카는 북극 생태계의 다양성을 연구하고 보존하는 데 중요한 거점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기후변화가 야생동물에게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고 효과적인 보호 전략을 개발하기 위한 다양한 국제협력 연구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환경보호단체들은 지역사회와 협력하여 오염 방지 캠페인, 플라스틱 줄이기 운동 등 다양한 환경보호 활동을 전개하며 알래스카의 자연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알래스카 주민과 동물들의 관계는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는 복잡하고 다층적인 문제입니다.
야생동물보호구역 정책, 인간 활동과 야생동물의 갈등, 그리고 기후 변화의 영향은 알래스카의 생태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동물 구조 및 보호활동과 같은 긍정적인 노력들도 활발하게 이루어지며 지속 가능한 공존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래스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자연과의 조화로운 공존은 피할 수 없는 과제이며 이를 위해서는 정책 입안자, 원주민 공동체, 환경단체, 그리고 일반 시민 모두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알래스카의 아름다운 자연과 그 속에서 살아가는 야생동물들이 앞으로도 영원히 보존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